오늘은 MZ의 나라 리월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자. 연령대가 다양한 다른 국가들과 다르게 리월은 할배, 청년, 잼민이가 명확하게 나누어져 있는데 어떤 친구들이 있는지 하나 둘 알아보도록 하자. 일단 시작은 최고 틀딱 암왕제군님. 티바트에서도 가장 오래 산 캐릭터인 만큼 만물을 다 꿰차고 있기도 한데 능력에 비해선 매우 겸손하고 꼰대 환장 파티인 선인들에 비해 마인드 또한 매우 젊은 걸 알 수 있다. 직접 은퇴하여 자라나는 새싹들이 리월을 다스릴 수 있도록 기회를 주는가 하면 나라가 망하기 직전까지도 차를 음미하고 있는 것을 보면 매우 MZ스럽기도 한데 그래도 만약 리월 칠성이 뚫렸다면 직접 뛰어들 계획이나 죽기 직전에 항마대성을 슬쩍 살려주는 등 늙었다는 것은 살아남았다는 것의 정석을 보여준다. 다만 제 아무리 최고신이라 하더라도 자연의 마모는 거스를 수가 없기 때문에 불리한 상황에만 발동하는 심각한 알츠하이머가 있기 때문에 당주의 심부름을 하며 머리 쓰는 운동을 계속하고 있다. 또한 또라이 촉법 소녀 호두의 온갖 조롱을 다 받아주는 참된 어른의 모습을 보여주면서도 가끔은 새침대기의 모습을 보여주는 등 여러모로 정신이 들락날락하는 캐릭터이기도 하다. 다음은 선인 류운차풍진군. 선인 중에서도 매우 오래 산 선인이기도 하며 원시시대 같던 과거 리월에 온갖 선진 기술들을 알려주고는 오장산에 은거하며 요양하고 있는데 꼰대 같은 면도 있지만 그녀의 인정을 받게 되는 순간 온갖 세상 물정을 다 알 수 있게 되는 참된 어르신의 모습을 보이며 가끔 놀러가면 손녀에게 뜨개질 선물해주는 할머니 마냥 온갖 신박한 기계장치를 받을 수도 있다. 그리고 감우와 신학을 키워 떠나보내고 갱년기가 심하게 오셨기 때문에 놀러갈 때마다 아닌 척하면서 매우 좋아하시고 딸내미 감우와 신학 얘기를 무한정 얘기하기 때문에 조금 어쩌라는 거지 싶을 때도 있다. 최근에는 갱년기를 이겨내기 위해 다시 인간으로 변신하여 시끌벅적한 리월에 돌아오셨다. 다음은 항마대성소. 나이로만 따지면 가장 오래된 선인들과 비슷한 최소 2000살 수준이며 지금까지 끊임없이 마신과 잔재들을 물리쳐온 리월의 수호신 같은 야차이다. 그만큼 직속 상사인 암왕제군님과도 돈독한 사이이며 다른 선인들과도 교류 아닌 교류를 하고 있는데 수천 년간 마수만 쫓아다녀서 그런지 여행자가 말을 걸면 순식간에 결혼까지 생각해버리는 모쏠하다의 면모를 보여주기도 하여 여행자가 부르기만 하면 달려오는 행자만의 왕자님이 되기도 하였다. 하지만 여행자 외의 인간들에겐 일말의 관심도 없으며 특정 인물들을 제외하곤 냉혹한 꼰대로 변해버리는 기질 또한 있다. 감우 또한 선인으로서 무진장 나이가 많기도 한데 미코가 언니라고 부르기도 하고 신학보다도 한참 전에 류운차풍진군에게 길러져 최근까지 서로 대면하는 일이 별로 없었다고 한다.
또한 오셀의 침공 전까진 암왕제군을 존경하지 않던 각청과 마찰이 있었지만 이후 각청이 암왕제군을 인정하면서 신학보다 더한 싸이를 보이기도 한다. 또한 리월을 돕기 위해 월해정에서 밤낮으로 쌍코피가 터지는 등 리월을 위해 녹용까지 바칠 기세이며 다른 집단과도 두루두루 지내기도 한다. 다음으로 치치. 사실 어린 아이의 모습이라 대부분의 원붕이들도 치치가 그냥 어린 강시 정도로만 알고 있지만 적어도 500년은 지난 캐캐묵은 강시이며 리수첩 산진군의 보호 아래 무형문화재가 될 수 있었다. 물론 많은 나이에 비해 나머지는 어린아이 그대로라 백출이 매일같이 코코넛 우유를 갖다 바치며 케어해줘야 하고 자신보다 한참 어린 머리에 피도 안 마른 호두에게 매일같이 쫓겨다녀야 하는 고달픈 인생을 살고 있다. 하지만 치치의 생명력은 바퀴벌레 더듬이를 찰싹 때리고도 남을 정도로 대단한데 치치의 생명력 원천은 선인들의 설력이 아니라 전세계 원붕이들의 원석인 것이 학계의 점심밥이기 때문에 원신 공식 사랑둥이가 되어 있기도 하다. 그리고 신학, 나이로만 따지면 MZ에 속하지만 류운차풍진군에 의해 길러졌기 때문에 마인드만은 충분히 틀딱에 비벼볼 수가 있는데 사회성만 따지면 항마대성보다 더한 아싸력을 보이며 살짝 부딪히기만 해도 머리가 식탁이랑 뽀뽀해야 하는 냉혹한 성격을 가졌기 때문에 보통 사람이라면 보는 즉시 도망쳐야 할 것 같은데 아니나 다를까 신학 또한 여행자에게만큼은 콩깍지가 씌어 항마대성과 함께 줄다리기를 하는 모습을 보면 정신이 아찔하다. 다행히도 지금은 가무의 소개로 만민당에서 일하고 있기 때문에 사회성이 많이 길러졌나 싶지만 아직까지도 손님들에게 일일 일식탁 뽀뽀를 시전시켜주는 것을 보아 향릉 같은 친화력을 보이려면 암왕제군의 나이를 따라잡아야 하지 않을까? 다음은 MZ세대 시작의 응광. 은퇴한 암왕제군님과 선인님들이 한창 이름 날리던 시절 밑에서 일하던 가품내기 신입사원이었지만 현재는 리월의 실세이기도 한데 어느 죽순머리와는 다르게 조금이라도 선인들과 일을 같이 해서 그런지 암왕제군에게 존경을 표하거나 선인들에게 선배님이라 부르며 예의를 갖추는 등 믿고 맡길 수 있는 후배님의 면모를 보여주는데 한편으로는 그녀의 탁월하고 냉혹한 계산 능력 덕분에 암왕제군조차 응광의 마음을 읽을 수 없을 정도로 포커페이스를 워낙 잘하기 때문에 그녀의 진심은 아무도 모른다고 한다. 혹시 작중행적만으로는 5성급인 본인이 4성으로 나온 것도 응광의 계산일지도? 어쨌든 오셀이 침공해왔을 때 이것도 너프해보라며 군옥각을 처박아버린 것을 생각하면 오셀은 쪽팔려서 리월에 돌아오지 않는 것이 틀림없다. 응광과는 다르게 각청은 매우 또라이 같은 신입사원의 모습을 보여주는데 선인들 앞에서 암왕제군님의 존경을 표하지 않아 미움을 샀지만 알바노를 시전하고 에어팟을 껴버리는 막는 광엠지사원의 모습을 보여주어 선인들이 리월 칠성을 믿지 못하는 요소가 되기도 하였으며 입사동기 내지 사수인 응광과도 매우 다른 방향성을 보여 자주 부딪히는 등 개꼰대 나라에서 개쌈 my way를 보여주는 혁신적인 문화를 적극 도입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다. 물론 어찌됐건 리월을 수호하고자 하는 마음은 모두 같았기 때문에 마신 오셀에 대항하면서 이러한 갈등들은 해결이 되었고 감우와 짱친절 친베프가 되는 등 더 이상 에어팟을 끼지 않는 행보를 보여주고 있다. 암상찻집의 주인이자 응광의 뒷동네 파트너이기도 한 야란은 친구는 끼리끼리란 말답게 탁월한 계산 능력과 냉혹한 싸가지 등 응광과 똑 닮은 성격을 보여주는데 선인과 매일같이 엮이는 응광과는 다르게 야란은 항마대성 외에는 다른 선인들과 엮일 일이 잘 없다 보니 리월 사람들과 두루두루 친하게 지내는 모습만 나오기도 한다. 하지만 항마대성이 야란의 오랜 선조인 부사의 동료였기 때문에 항마대성님과 같이 싸울 날을 꿈꾸는 빠순이의 기질을 보여주기도 하였는데 정작 만나자마자 서로 생각이 달라 툭하면 디스전을 펼치는 리얼 힙합 원탑은 호두가 아니라 야란과 소임을 증명해주기도 하였다. 어찌됐건 이 둘도 위기의 순간에 합심하여 살아남았기 때문에 지금은 사이가 좋아진 것 같긴 한데 아무래도 리월은 원수로 만나 짱친 절친 베프가 되는 일본 러브 코미디 애니 같은 클리셰가 국룰인 것 같다. 북두누님은 첫인상만 봤을 땐 가로막는 건 다 부수고 보는 걸 크러쉬 버서커일 것 같았지만 작중행적을 겪고 나면 모두의 마음을 부수고 다니는 진정한 대인배 원조 데이야 누님으로서 뱃사람 특유의 호탕한 성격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MZ한 모습은 찾아보기 힘들며 어린아이부터 늙은 어르신들까지 하나같이 다 친하게 지내는 리월을 넘어 이나즈마까지 인싸력을 펼치신다. 오죽하면 명성 높은 북두 함대라도 어떻게 보면 해적질인데 응광이 아무 걱정을 하지 않는 것을 보면 북두의 명성은 이미 최고조이기 때문이지 않을까? 법무부의 연비 또한 북두처럼 리월 사람들과 두루두루 친하게 지내면서 후배님인 시노부를 어화둥둥 해주는 모습을 보면 본심부터가 착해 보이기도 하지만 연비의 위법 레이더에 걸리는 순간 친구고 자시고 AI 검열이 먼저 튀어나오는 왜 연비의 눈깔이 공허한지 알 것 같기도 한 행적 또한 보여주기도 한다. 그리고 리월의 도넛가게의 주인 백출은 썩어 문드러진 치치에게 계속 코코넛 우유와 체조를 시켜 무형문화재 보존을 한다거나 어떤 상황이든 환자가 있으면 자신의 목숨까지 바쳐가며 치료하는 만큼 리월의 우수한 인재이기도 한데 성격 또한 매우 인자하다고 하면서도 교활한 면도 있다고 하는 등 실눈캐에 힘숨찐 떡밥을 남겨놓기도 한다.
하긴 백출이 화내기 전에 신학도 인정한 꼰대 장승이 샤라웃을 해주기 때문에 굳이 화낼 필요가 없지 않을까? 반면에 직업과 가문의 앙숙이기도 한 역시나 리월 메인 빌런 호두는 치치를 놀리러 오는 김에 백출에게 극딜 또한 넣으러 오기도 하는 등 아마도 조금만 극딜을 더 넣으면 흑출 판탈로네로 각성하는 나를 볼 수 있지 않을까? 다음은 리월 잼민즈의 리더이자 리월의 메인 빌런 금쪽이 호두. 머리에 피도 안 마른 주제에 피가 마르다 못해 썩어버린 암왕제군님을 대놓고 조롱하며 온갖 똥개 훈련을 시키는 진정한 촉법소녀의 면모를 보여주는데, 암왕제군님은 물론이고 나이로는 한참 할머니인 치치도 맨날 묻어버리려고 온갖 장난을 치는 등 노인 공격에 참된 표본이기도 하다. 또한 리월 잼민즈 정모의 항마대성님과 암왕제군님을 모셔놓고 스탠딩 코미디를 시키다가 벤티가 등장하자 처음 본 사이인데도 쿵짝이 잘 맞아 쌍으로 암왕제군님을 농락하는 티바트 최고의 또라이 잼민이이기도 하다. 또한 왕생당의 상조 서비스를 홍보하기 위해 리월을 돌아다니면서 한다는 광고가 2+1 같은 정신나간 광고들이기 때문에 리월 전역의 공포의 대상이기도 하다. 다음은 행추와 중운. 비운상회의 도련님답게 매일매일 책만 읽는 책벌레 행추는 책에 나오는 모든 내용들을 꿰차고 있기 때문에 수메르 책벌레 아라이탐처럼 직접 가본 적이 없어도 책에서 읽은 내용을 기반으로 추측하여 문제를 해결하는 해결사 역할도 하기 때문에 여행자가 리월에서 무언가 단서가 필요하면 제일 먼저 찾아가기도 하는 캐릭터이다. 하지만 무협소설을 특히나 좋아해서 장래희망이 협객이라는 등 잼민이 같은 기질이 드러나기도 하는 귀여운 모습도 있는데, 이나즈마의 야외 출판사와도 교류를 하기 때문에 혹여나 또라이 작가 야에미코의 이상성욕이 들어간 라노벨을 읽고 나서 리월 대표 십덕이 돼버리면 어떡하지? 그의 절친이기도 하며 전용 따까리인 중운은 몸에 양기가 가득하여 틈만 나면 폭주하기 때문에 양기를 억누르기 위해 추위에 익숙해져 있어야 한다는 야애니에나 나올 법한 설정을 갖고 있는데, 양기가 가득하여 퇴마해야 할 대상들이 전부 도망가버리거나 절은 고추를 먹거나 신염의 락앤롤을 듣고 폭주해버리는 등 일상생활마저 위태로운 양기남의 자태를 보여주기도 하는데, 이를 방지하기 위해 매 시간마다 얼음과자를 입에 달고 살기 때문에 이런 점이 매우 잼민이스럽기도 하다. 이 정신나간 세 사람의 오랜 친구인 향릉도 셋 중엔 그나마 정상적이라고 볼 수 있지만 좋은 식자재가 보이면 눈이 뒤집혀 말벌 아저씨 마냥 인터뷰 도중에 뛰쳐나간다든지 부투막의 마신인 누룽지를 애완동물로 삼고 있는 것까지 보통 내기 아닌 행적들을 보여주는데 얘도 잘 보면 눈이 반쯤 돌아가 있는 막눈광이기 때문에 매 시간 조심해야 한다. 상또라이 리월 잼민즈 4인방 못지않게 돈독한 우정을 보여주는 신염과 운근도 있는데 둘 다 리월에서 유명한 아티스트로서 한 명은 이이이, 한 명은 깨개개개갱을 보여주는 신박한 퓨전 음악을 선보이기도 한다. 특히나 지난 해등절에는 리월 잼민즈 4인방과 만나버려서 정신나간 대환장의 콜라보 파티를 보여주기도 하였는데 어디가서 존재감이 절대 죽지 않는 구라구라 꽃도 상또라이 호두 앞에서는 기가 죽어버리기도 하였는데 안타깝게도 호두는 메인 스토리에서는 전혀 등장하지 않는 깜짝 게스트이기 때문에 메인 스토리에서는 대신해서 운근이 내내 이이잉을 대체하여 한시도 조용한 날이 없는 리월의 거부감을 만들어주기도 하였다. 가진낭 시진군에게 길러진 요요는 신학처럼 틀딱들한테 길러져서 그런지 어린아이임에도 불구하고 언니인 향릉을 챙겨주거나 한참 나이가 많은 무형문화재 치치의 베프가 되기도 하는 등 애늙은이의 표본을 보여주기도 하는데 오죽하면 사촌언니인 감우에게도 잔소리를 하거나 매일 걱정을 하는 등 마음만은 1호 선인의 마인드를 보여주기도 한다. 마지막으로 최근 해등절의 주인공이기도 했던 가명, 리월 잼민이 중에는 제일 정상적이라고 할 수 있지만 특유의 말투 때문에 가명의 슬픈 스토리 내내 웃음벨이 끊이지 않더라야. 어쨌든 잼밀력이 폭주하여 정신이 층암거연에 있는 다른 리월 잼민이들과는 다르게 일찍부터 고생 많이 하는 표사로서 일하며 자신의 꿈인 사자탈춤을 포기하지 않고 부흥시켜 아버지의 인정 또한 받아내는 등 생긴 것부터 소년 만화의 정석을 보여주기도 한다야. 다행히 작중에서도 수많은 캐릭터들을 만났지만 광기 어린 장면들은 없었다 보니 아직까진 정상적인 캐릭터 같지만 이 친구 또한 리월 잼민즈와 놀아나는 순간 생각만 해도 점심 나가서 먹을 것 같아요. 이상 MZ의 나라 리월이었다요.
나는야 우주 유일의 신비, 세계 제일 목소리, 세상이 몰라줘도 마음엔 우주를 품고 있지.
Yo, 내가 누구? 왕생당의 당주, 두려움 따윈 없어. I say ho, you say do, yeah. 세상의 이치, 내 소나기의 경치. 이건 마치 승리를 위한 잔치. Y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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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